자, 먹어봐, 오빠.
고마워, 잘 먹을게.
왜 조그만 거 먹어?
아.
이게 뭘까요? 짜잔! 당근. 야, 김대현 너무 좋아. 저리 가자. 저리 가자. 초록 색깔, 핑크 솔트 색깔, 핑크 솔트가 낫겠어요. 아까우니까 하나, 둘, 셋.
아, 사진을 찍었어야 되는데 오빠 카메라로 얘 사진 좀 한번 찍어. 아, 빼. 누가 그랬어? 누가 우리 둘이 거기다 가다 놨어? 아빠가 그랬어요. 자, 먹어봐, 오빠.
고마워, 잘 먹을게.
라페. 왜 조그만 거 먹어?
아, 아, 맛있다. 너는 맛있다. 당근 맛 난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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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
엄청 상큼하네. 진짜 샌드위치 먹고 있는 것 같아. 그치? 파리바게뜨 샌드위치.
음,
<laughs>
아, 왜?
왜 웃냐?
없어.
괜찮지?
음,
당근이 제철일 때, 제주 당근 제철일 때 딱 먹으면 좋을 것 같아. 그거 알아? 당근은
음,
저거 외식한 거 아닌데 나?
응?
<laughs> 그거 알아?
어떡하고 얘기하는 거야?
당근은 뿌리 식물이잖아. 농약을 다 흡수한대. 그래서 당근만큼은 유기농으로 먹는 게 좋다고 하던데.
음,
유기농으로 먹을 게 아니고 껍질을 깎아내야 된대. 근데 원래 당근 먹을 때 껍질 다 까지 않나? 얘 이렇게 올려서 먹어야 맛있네. 오이가 살짝 올라가요.
음?
근데 엄청 무슨 과일 향이 나. 신선한 과일 깎았을 때 느낌.
파파야. 파파야. 파파야도 이렇게 생겼어, 색깔도.
그런가?
회사 동생 <clears throat> 영상 계속 기다리던데. 형 왜 영상 안 올라와요?
어?
그 이마제.
응?
그 이마제.
음.
다음 그러니까.
나 거의 한 달 만에 올라와.
나한테 맨날 물어보는 거야. 왜 안 올라와? 잘 기다리니까.
근데 부담스러워, 그치? 자꾸 유튜브 훈련에서 뭐라 그러고 자꾸 나한테 4분짜리 만들기 하라는 거야. 4분 안 만들면 혼날 것 같아.